자 반갑습니다 슈퍼 게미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8월 3 1일 오후 2시 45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할게요 날짜 잘 보이시죠 8월 28일 바로 어제였죠 하이파이는 8% 레이어 제로 13% 수익 단기로 빠르게 챙겨드렸습니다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바로 어제 추천해드렸었던 이 크레딧코인까지도 하락장에서 무려 4%단기익절를 꽂아드렸습니다 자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딱 이번 주에만 슈퍼 게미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와서 제가 직접 잡아드린 돈들만 따라오셨어도 전부다챙길수 있었던 수익들 인겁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은 영상하다 더 보기에 제가 달아둔 링크 통해 가지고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시면서 수익까지 챙길 종목들을 한 개라도 챙겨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1 0원한장안 받으니까요. 자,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구경부터 해 보셔도 좋습니다. 자, 각설하고 오늘의 급등 코인은 팬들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신고점 갱신 가능한 폭등 직전이니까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미리 그려 놓은 채널대로 팬들은 상장이후 꾸준히 저점과 고점을 올려 주면서 페럴렐를 형성하면서 상승해 주고 있습니다. 자, 8월 24일 캔들의 경우 상장 당시 고점을 넘어가는 신고점을 갱신해 주었는데요. 이후 채널 상단부 저항을 맞고 눌림이 나오면서 정확하게 채널 하단부 지지에 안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캔들 보시면 곧바로 채널 상단부까지 추가 급등 나와주면서 또 다시 신고점 갱신해 주었죠. 그만큼 팬들의 상승세는 매우 강력하면서 위쪽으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에도 또 다시 신고점 갱신할 확률이 매우 매우 높은 거죠. 자, 또한 4 시간봉 차트로 보았을 때 거래량 또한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처럼 매도 거래량보다는 매수 거래 량이 훨씬 더 많은 상황인 거죠. 따라서 약간의 눌림이 나와주고 있는 지금의 자리에서 채널 상단부까지의 폭등은 정말 시간 문제인 겁니다. 자, 과거 데이터에서도 보았듯이 이번에도 신고점 갱신을 노려볼수 있는 엄청난 배스터점이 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영상의 경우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시장 유동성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러한 점을 해결하고자 제가 직접 365일 운영하는 정방 링크를 영상 하단 더보기에 달아두었으니까 지금이라도 100% 무료로 입장하셔서 코 앞으로 다건 9월 코인 불자 저와 함께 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 팬들로 마무리 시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